어, 여러분 모두 와하. 자, 오늘은 어, 이제 큐 앤 에이 하나 하면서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와, 왜 와이에프 유튜브에서 와프의 게임을 생각으로 바꿨나요? 어, 와, 와이에프라는 영어가 이제 외국에서 영어, 여, 욕으로 사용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와프의 게임 일상으로 다시 바꿨습니다. 그리고 와이에프 유튜브란 게 이제 사람들이 어, 이제 마동이 분들 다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와, 와프로 불러셔야 될지 와이에프라고 불러야 될지 다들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자, 그 다음 질문, 오페무. 오페무가 뭐야? 오페무는 모르겠어서 패스. 패시밀 몇 차? 어, 패시밀 요새 안 하고 있어요. 패시밀 전재산, 이거는 영상 보시면 다 나옵니다. 어, 패시밀 영상들 보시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한 패시밀 영상에 그게 다 저 전재산일 거예요. 어, 좋아하는 유튜버, 음, 딱히 있지는 않은데, 어, 개인적으로 좀 보는 유튜버 분들이 어, 콩자님이랑 이제 그 누구야? 콩자님하고 이제 김앤팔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좋아하는 음식. 좋아하는 음식은 따로 없어요. 음, 파인애플 피자 하고 민초 호불호. 음, 저는 피자면은 그냥 뭐 아무렇게나 먹고, 민초는 딱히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 안 좋아하는 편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주는 대로 먹는 쪽입니다. 만약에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면 무슨 운동? 자, 참가하기 싫은데. <laughs> 어, 오징어 게임에 참가한다면 저는 그냥 혼자 뭐 오징어 게임을 안다고 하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냥 음, 게임에 집중하는 것 같아요. 사백오십육 원을 받는다는 게 그냥 그러면은 누구든 간에 자기 인생 펼치지 않았을까? <laughs> 오케이 vs 전 진로 아니에요. 우리가 로블록스 제이스 만나면 하고 싶은 말. 어, 현질류도 적당히 해라. 오케이. <laughs> 여기까지. 아니, 현질류도 너무 심해 요새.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 리뷰할 캐릭터 원피스 각성 열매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루피의 각성 모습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오늘 나온 캐릭터고요. 어, 리뷰한 사람이 딱 두 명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래서 제가 리뷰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캐릭터를 리뷰를 해보는 동시에 얻는 위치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시죠. 고! 자, 이렇게 왔고요. 어, 얘 가만히 있냐? 얘 원래 누워있어요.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일 번 키 누르면은 얘 왜 이래? 어이, 장난 아니야? 에러 뜬 거 실화야? <laughs> 음, 그렇죠. 실화니 이거? 다시 들어올게요. 자, 이렇게 들어왔고요. 어, 여기서 어, 루피는 누워있습니다. 어떻길래 눕방. 자, 여기서 공격을 하면은 빨간 빛이 나오네요. 제가 봤을 때는 얘가 종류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중에 얘는 구름 버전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일 번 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개를 발사하는 모습인데요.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번개를 이렇게 발사합니다. 자, 이 번 키는 이런 식으로 발로 내려 찍고요. 그리고 일 번 키는 이렇게 계속 번개를 내려 찍는 겁니다. 연속으로 데미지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도트 데미지가 있었네요. 삼 번 키는 그렇죠. 강한 주먹이 이제 데미지가 더 올라가면서 이제 어, 캐릭터들을 더 원거리로 좀 더 원거리에서 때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인데, 솔직히 삼 번 키는 제가 많이 써봤지만 삼 번 키는 별로 쓰지 않는 느낌입니다. 자, 일 번 키가 솔직히 진짜 사기지 않나. 도트 데미지가 확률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사 번 키. 이런 얘는 처음인데, 와, 저기서 때리는 거잖아. 와, 너무 좋긴 한데 뭔가 좀 애매한 느낌인데? 삼 번 키 이게 너무 애매해. 와, 팔이 사라지면서 좀 커지는 느낌이 들면 좋은데 이게 원래 이런가요? 음, 모르겠구만. 일 번 한번 써볼게요. 얘는 이번에 새로 나온 리미티드죠. 얘도 루피랑 같이 나왔어요. 얘도 삼 번 키. 음.
오케이. 애니메이션이 이제 애니였으면은 그나마 나쁘지 않았겠지만 얘가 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삼 번 키 너무 갖다 대. 이거는 뭐 애니고 나발이고. <laughs> 어우야, 내, 내 취향 아니고. 일 번 키, 이 번 키. 어, 얘는 마운틴에서 하는 거네. 얘는 개인적으로 닥터 스트레인지 느낌이네요. 요. 우와. 우와, 안 좋아요. 이게 공격하면서 멈추는 거는 솔직히 좀 아니라고 봅니다. 이 번 키, 삼 번 키. 여러모로 사기네 다. 근데 공격하면서 멈추는 캐릭터들이 있다. 얘네들은 딱히 안 좋다고 봐도 돼요. 왜냐, 공격하면서 멈추면은 데미지가 엄청 센 게 아니면은 오히려 그게 그 뭐지? 어, 악이 돼버려요. 진짜 안 좋아져요. 얘는 뭐냐? 아니, 그러게 어, 더욱 힘들게 얻으신 분들께는 미안한 말씀드리지만 너무 안 좋은데? <laughs> 제가 할수 있어요. 우리 마동석님께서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한 정수 정도 캐릭터네요. 정수하네요. 어, 나쁘진 않다. 하지만 많이 쓰이진 않을 것 같다. 얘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쓸 것 같아요. 귀멸의 칼날을 좋아하시는지 댓글 보니 귀칼 캐릭터를 좀 세게 만들었더라고요. 아니, 벽이 너무 없잖아. 자, 어? 야? 뭐냐? 이게 되게 귀여운 거야. 아니, 징계별 캐릭터인데, 아니, 얘가 너무 너무 귀엽다는 거야, 귀엽다. <laughs> 아, 귀엽다니까 바로 비교하네. 어, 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우. 나쁘지 않지만 얘도 그렇게 뭐 좋은 것 같지 않다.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러면은 얘 한번 볼게요. 오늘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캐릭터들 싹 다 볼 예정입니다. 자, 편집 오늘 빡세게 했거든요. 해주고, 어, 나쁘지 않은 캐릭터들은 많은데 딱히 쓰고 싶은 캐릭터도 많지가 않아. 아예 썼구나 방금. 나루토 육도선 모드. 얘가 제일 처음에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별로야. 어, 진짜 별로야. <laughs> 다음 거 볼게요. 얍. 얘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근데 임팩트만 좋아 보여. 임팩트만 좋은 것 같고, 뭐 이거 보스전 할 때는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죽거든요. 왜냐면 보스들이 그냥 지들도 같이 공격해. 나만 공격하면은 진짜 좋은 것들인데 이게 보스들도 같이 공격해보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이런 애들이 좋은 거예요. 얍. 어, 토메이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애들. 자, 그 다음은 여러분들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얘랑 아까 달의 옷 쓰는 얘랑 다른 얘입니다. 달의 옷 쓰는 얘가 형이에요. 얘는 동생이라고 하네요. 근데 동생이 이런데? 잠깐만요. 너무, 아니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아니 그 뭐지, 밸런스 차이가 너무 심했어요. 얘가 할아버지가 됐을 때 싸웠거든요. 혈귀들은 나이를 안 먹잖아요. 근데 혈귀 중에 가, 가장 센 얘를 원콤으로 싸 때린 거야. 아니 무슨 어... 아니 무슨 그 뭐냐, 이 정도면 그거잖아요. 원포맨이세요? 자, 다음. 얍. 예, 패스. 얘는 뭐냐? 얘는 처음 보는데? 외국인이야? 얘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얘 뭐냐? 어. 내 효과는 저번에 리뷰했으니까 리뷰 영상 가겠네요. 예, 한번 볼게요. 어? 어? 근데 이런 거 나와가지고 진짜 좋긴 하다. 굳이 뭐 안 사고 해가지고 리뷰할 수 있잖아. 나쁘지는 않은데 캐릭터들 많이 쓰일 것 같진 않네요. 자, 리미티드였던 애들만 볼게요, 이제.
얘는 리미티드였어. 얘 나온지도 몰랐다 내가. 아, 벚꽃이 예쁘네요. 근데 솔직히 데미지 공부고 이게 움직이면서 공격할 수 있냐 없냐가 문제인 거라서. Let's go. 얘는 좀 좋은 것 같은데? 얘는 나쁘지 않네요. 오. 오. 삼 번 키 범위가 좀 좁아서 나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캐릭터로 추정이 됩니다. 다음 캐릭터. 얘는 그거죠? 얘 누구야? 나의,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빌런이죠. 와우. 얘는 원래 있는 캐릭터예요, 여러분. 얘는 모르겠어. 다음. 야, 빙빙 열매는 여기서 보네. 빙빙 열매가 이런 스킬 쓰면 얼마나 좋아. <clears throat> 욕심이었고. 아니, 얘도 있었어? 얘가 팔았었어? 실화야? 와우. 아, 이런 애들 얻었어야 되는데. 얘는 진짜 사기인데? 이거 있는 분 있나요? 오야. 아니, 이거를, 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진짜 사기겠다. 얻으신 분들 부럽고. 삼 번 키는 힐 같아요. 남의, 남의 피를 훔쳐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어떤 거 있을까? 없네요, 이제. 음, 그래서 오늘은, 예, 이 친구를 직접 얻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해보긴 했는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루피가 제일 사기인 것 같아요. 예. 너무 사기야, 얘. 아니, 여기서 때리고 이게 이제 데미지가 안 들어오거든요, 커졌을 때는. 어, 그러면 이제 내려올 때 스킬 써주고, 일 번 키 썼는데 나 떨어지면 죽을 것 같으면 Q키 써줘서 다른 데로 이동하면 되고요. 삼 번 키는 그냥 얘 피하면서 계속 때리면 돼. 피하면서 토토토토토토토토토. 그리고 사 번 키가 제일 사기인데, 사 번 키가 궁극기죠. 딱 하면서 으라차. 데미지도 가장 많이 들어가가지고 어, 루피는 개인적으로 얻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어, 루피는 보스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저기 보이시는 여기서 얻으실 수 있어요. 여기서 리미티드인데, 아, 루피 이거 리미티드면은, 어우야. 솔직히 렌고쿠는, 어야, 이거는 렌고쿠는 솔직히 팬분들이면 사시는 게 낫고요. 어, 솔직히 이거랑 이것들은 진짜 추천 강추도 안 하고 그냥 사지 말아야 할 거예요. 나루토. 얘도 솔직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일자로 공격하는 거 보니까 별로 안 좋은 것 같고요. 어... 얘랑 비교했을 때 루피가 더 뛰어나죠. 렌고쿠랑 비교해도 얘가 더 강합니다. 얘는 도트 데미지가 가끔씩 들어오고, 뭐, 뭐, 삼 번 키가 세죠.
삼 번 키 같은 경우가 오 번 키가 있었어? 뭐야? 뭐야? 잠시만, 이거는, 이거는 진심 얻고 싶은데? <laughs> 잠깐만. 아, 야, 이거 루피 뒤에 있는 겁니다. 이것도 리미티드? 아하. 딱히 안 얻어도 될 것 같아요, 스킨은. 스킨 사실 바에는 이런 거 사세요. 이거 카드 이거 사실 돈으로 얘 삼백구십구거든? 그래서 좀만 더 보태셔서 이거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우야, 이거는 자, 음, 입맛이 싹 도노. 근데 솔직히 누워있는 캐릭터들도 어, 루피가 처음인 것 같아요. 루피가 누워있는 캐릭터들 중에서도 처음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루피를 다루고 싶으시면 한 번씩 다뤄보시는 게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 보스 레이드들이 다 가능한데 한정판인 애들은 위에 리미티드라고 적혀 있어요. 자, 그럼 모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그럼 모두 와바! 이건 뭐냐? 이런 캐릭터가 있어? 음. 야, 얘 누워있으면 어떡해? <laughs> 아, 간만에 본 모습으로 돌아왔구만 이러고 있는 것 같아. 중이병 루피, 중이병 루피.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와둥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어, 모두 와바. 예, 몽키디 루피.